요즘 집값 너무 비싸죠? 정녕 청년들이 집을 살 수 있는 시대는 끝난 걸까요? 하지만 전략만 잘 세우면 2025년 충분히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첫 번째, 정부 지원 정책 활용법, 두 번째, 소형 및 구축 아파트 전략, 세 번째, 청약 신도시 투자법, 네 번째, 가장 현실적인 재테크 부동산 투자법. 이 네 가지 방법으로 대한민국 청년들이 아파트를 살 수 있는 현실적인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정부 지원 정책 활용. 정부에서는 청년층을 위한 다양한 주택 구매 지원책을 운영 중입니다. 청년들이 꼭 알아야 할 주택 구매 지원 정책부터 소개드립니다. 청년 우대형 주택담보대출은 LTV 주택담보대출 비율 최대 80%까지 적용이 가능합니다. 낮은 금리 연 1%에서 2%로 대출 가능합니다. 또한 대한민국 청년이라면 꼭 이용해야 할 생애 최초 특별 공급 있고요. 무주택 청년 및 신혼부부 대상 아파트 우선 공급합니다. 또한 분양가의 60%에서 80% 수준으로 저렴하게 공급을 합니다. 한국의 청년이라면 신혼희망타운과 LH 청년주택 적극 활용하셔야 합니다. 2030년까지 수도권, 지방 대도시에서 추가 공급 예정이라고 합니다. 시세보다 저렴한 공공분양 임대주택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시간 나실 때마다 청년주택 정책은 국토교통부 및 LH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정보가 곧 돈입니다. 요즘 아파트 너무 비싸죠? 그렇다면 소형 아파트나 구축 아파트부터 시작하는 건 어떨까요? 현실적인 주택 매입 전략 소개드립니다. 첫 번째, 소형 평수인 20평, 30평 아파트 구매해보세요. 현재 대한민국은 1인 2인 가구 증가로 소형 아파트 가치 상승 중입니다. 잘 찾아본다면 초기 자본이 적어도 진입 가능한 물건들이 있는데요. 두 번째, 구축 아파트 매입 후 리모델링 방법입니다. 구축 아파트는 신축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매입 가능하지요. 자신의 취향에 맞게 리모델링 후 시세 상승 기대 가능합니다. 세 번째, GTX 신도시 예정지역 선점해야 합니다. 당연히 집 주변에 GTX가 생기면 집값 상승 확률 올라가겠지요. 신도시 개발 초기 단계에서 투자하면 시세 차익 가능하므로 발빠른 선점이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GTX 노선이 예정된 지역들은 최근 몇 년 사이 집값이 꾸준히 올랐어요. 앞으로도 이런 지역을 잘 노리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헉, 설마 아직도 청약통장 없으신가요? 내 집 마련을 가장 쉽게 하시고 싶다면 지금 당장 청약통장을 준비하세요. 청약 필수 전략에 대하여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주택청약통장 주택청약종합저축 가입하셔야 합니다.
매월 10만원씩 최소 2년 이상 납입하면 1순위 요건을 맞출 수 있습니다. 당첨 확률 높이려면 청약 가점 관리 필수적입니다. 두 번째, 생애 최초 특별 공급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청약 경쟁률 낮은 지역부터 공략을 해야 하고요. 신도시 GTX 개발 지역 청약은 반드시 도전해야 합니다. 여러분, 청약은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 미리 준비한 사람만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집을 사려면 결국 종잣돈이 필요한데요. 하지만 우리들의 월급만으로는 쉽지 않죠. 현실적인 재테크 전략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액 경매 공매 투자에 도전해보세요. 소액으로 경매에 도전해보는 것은 어떠세요? 하지만 모두들 알다시피 경매 공매는 공부를 많이 하셔야 합니다. 10%에서 30%까지 저렴한 매물 확보 후 시세 차익을 보세요. 두 번째, 갭투자 전세를 끼고 매입 후 시세 차익 노려보세요. 전세가율 높은 지역에서 적은 돈으로 부동산 매입합니다. 당연히 전세 사기 위험 없는지 꼼꼼히 확인 필수입니다. 세 번째, 부동산 관련 금융상품을 활용해보세요. 시중에 리츠, 부동산 펀드, 조각투자 등 소액으로 투자 가능한 제품이 많습니다. 월급의 일부를 부동산 투자에 활용하면 더 빠르게 내 집 마련이 가능해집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잘 활용하면 2025년에 지금 이걸 보는 당신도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법이 가장 현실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또한 여러분들은 내 집 마련을 위해 어떤 전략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앞으로 내 집 마련하시려는 분은 누구보다 빨리 정보 얻어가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